이 영상은 뽁뽁이들의 댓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. 뽁뽁!
우리 오늘 밥 뭐 먹을까?
나 오늘 떡볶이 먹고 싶어.
떡볶이?
어.
그래, 그럼 떡볶이를 시키자. 떡볶이. 나는 컵밥도 시켜야겠다.
야, 뭐 컵밥까지 먹어. 떡볶이 땡긴다니까.
아니, 밥 먹어야지, 떡볶이. 떡볶이니까 당연히 시켜야지, 컵밥.
난 떡볶이.
<laughs> 혹시 떡볶이밖에 몰라?
나 떡볶이.
그래, 너 떡볶이. 그래, 그럼 나는 튀김도 시킬 거고 컵밥도 먹을 건데?
넌 뭐 먹을 건데? 아, 하나만 먹어, 떡볶이.
아, 싫어. 나 그럼 너가 시켜, 난 내 거 내가 시킬게.
난 치즈 떡볶이만 먹어야겠다.
주문. 아, 다 왔다.
몇 인분이세요?
왜? 한 1인분. 혼자 먹으면 1인분이지.
어.
너는 그렇게 조촐하게 먹고 그러면은 건강에 안 좋아.
난 떡볶이만 좋아해서 떡볶이만 먹어, 원래.
영양소를 가득 채워줘야지.
난 떡볶이만 좋아해.
너 나중에 나한테 달라 그러지 마.
나는 떡볶이 먹을 때 다른 거 먹으면 떡볶이한테 미안해서 떡볶이만 먹어.
아, 진짜?
응, 떡볶이 소홀하니까.
나는 떡볶이만 못 먹는 스타일이야. 일단 떡볶이에 김밥 먼저. 또 이 김밥 빠지면 서운하거든.
떡볶이. 말캉말캉해. 여러 개 찍어 먹어야지. 떡볶이는 역시 사이드 메뉴가 필요 없어. 떡볶이가 있으면 최고야.
아, 이번에 어묵튀김 한번 먹어볼까? 또 이런 거 안 먹으면 안 되는데. 자, 이렇게 딱 떡볶이 찍어가지고. 여기서 이제 떡볶이 한 입. 떡볶이 이렇게 먹어야 돼. 같이 먹었을 때 비로소 빛나는 것이 그것이 떡볶이. 이래서 떡볶이 먹는 거지. 사이드 메뉴 이렇게 소스 사용하고 이렇게 하려고. 자, 이렇게 해서 난리 났다. 끝났다. 끝장났어. 여기도 이제 또 떡볶이 한 입. 컵밥 안 시켰으면 서운할 뻔했네.
배고파. 초조해. 언제 와?
야, 떡볶이!
빨리 와! 빨리 와!
깜짝이야. 야, 떡볶이 나왔어.
빨리 와! 나 초조했어.
초조했어?
어.
아, 맛있겠다.
아.
원래 이렇게 학원 가기 전에 이렇게 먹는 떡볶이가 진짜 맛있는 거잖아.
잘 먹게.
잘 먹을게. 아, 누가 떡에다가 이거 꽂아놨어.
아, 야, 얘 좀 빼줘.
왜 먹어?
아, 나 미안한데 나 떡볶이 떡 안 먹어.
그럼 여기서 뭐 먹을 거야?
어묵.
아, 너 떡볶이 먹을 때 떡 안 먹는 스타일이야?
응, 나 어묵만 먹어.
나는 떡볶이에 어묵 같은 거 안 좋아해.
너 떡만 먹니?
응.
야, 우리 그럼 찰떡궁합이네. 쫀득궁합.
야, 우리 같이 다녀야겠다.
떡볶이 같은 사이구나, 우리. 그러겠네.
떡볶이는 역시 떡이야. 이렇게 꽂아가지고. 떡이 제일 맛있어.
아, 나는 떡볶이에 떡은 내 스타일이 아니던데. 어묵이나 많이 먹어야지. 이 집은 어묵이 많아서 좋다. 아우, 떡볶이, 떡 저리 가. 저리 가. 아, 떡이 너무 많은데? 어묵 좀 많이 주지. 내가 어묵 다 먹어야겠다. 언니 엽떡 안 먹어봤지?
어, 안 먹어봤어.
우리 이거 오늘 시켜 먹어볼래?
야, 그거 엄청 맵다며.
이거 조금 매운데 맛 조절 되거든? 그래서 애기 맛 없어.
그럼 나 애기 맛.
무슨 애기 맛이야.
천사 맛이었나?
천사 맛 아니고 착한 맛.
아, 착한 맛?
<laughs>
<laughs> 그럼 나 착한 맛.
덜 매운 맛 먹자. 착한 맛은 솔직히 너무 그러니까 덜 매운 맛 어때?
진짜 안 착한 애구나.
<laughs> 나 믿고 한번 먹어봐. 진짜 괜찮을 거야.
아, 나 괜찮을까?
응, 덜 매운 맛으로 시킬게.
알겠어.
언니 이게 바로 엽떡. 맛있어 보이지?
우와, 맛있겠다.
내가 맛있게 주문했어.
생각보다 안 매워 보이는데?
그치? 자, 이거 이렇게 어묵에 이렇게 해서 싸서 먹는 거야.
오, 베이컨.
음.
아,
맛있지?
좀 맵다.
매워?
아, 매운데 계속 먹고 싶네. 아, 매워. 아, 매워. 땀샘 폭발했어. 아, 진짜 맵다. 너무 매워. 아, 이거 주식구를 먹어도 매운데? 아, 안 되겠다. 씻어 먹어야겠다. 아씨, 너무 매워. 이렇게라도 먹어야겠어. 응. 아, 먹고 싶은데 맵고 진짜.
아, 나는 덜 매운맛 시켰더니 별로 많이 맵진 않네. 아, 맛은 있는데 너무 달다. 떡볶이는 매운맛으로 먹어야 되니까 좀 매운 소스를 넣어서 맵게 먹어야겠다. 소스. 오, 역시 역시. 이런 색이 나와줘야지.
아우, 매워. 그래, 그래. 떡볶이 이 정도 매워야지. 역시. 이 정도 습습해줘야 떡볶이 내가 먹었구나 싶지. 딱 좋아. 맵고 좋아. 언니, 우리 오늘 점심 엽떡 먹자.
엽떡?
응. 너무 좋지 않아?
좋아, 좋아.
근데 또 이거만 먹으면 또 섭섭하잖아.
요즘 엽떡 알지?
그치? 요즘 SNS에서 엽떡 유행하는 레시피 알지?
유명한 거. 혹시 나랑 똑같은 생각? 설마 명랑 엽떡?
설마 짜장 엽떡?
아 뭐야.
아, 뭐야.
나랑 다른 거 봤어?
명랑?
명랑에다가 엽떡 같이 먹는 거 몰라? 명랑 핫도그?
아, 그거 말고 쟁반짜장에다가 엽떡 먹는 거 몰라?
아, 짜장면은 따로 먹는 거지.
아니지.
아, 너랑 안 맞는다 오늘.
와, 진짜. 그럼 언니는 한번 토핑 넣어서 만들어보고 나는 한번 새로운 레시피로 만들어보고 해가지고 뭐가 더 맛있는지 해보자.
아, 토핑이 짱이라니까.
내게 짱이야, 내 레시피가.
두고 봐. 너무 푸짐한 거 아니야?
아, 정말 귀엽고 핫도그를 시키셨겠다.
아, 핫도그랑 먹어줘야 된다고 또.
아, 진짜 이게 진리인데.
오, 내가 드디어 이 토핑을 먹어보는구나. 끝났어, 끝났어. 이거만 봐도 끝났어. 또 이거를 이렇게 또 송동송동 여기다 잘라줘야 돼. 슉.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 내가 원하던 비주얼이야. 완성, 완성, 완성.
이제 엽떡은 그냥 먹거나 토핑을 얹는 거로는 이제는 맛이 좀 심심해졌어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음식과 음식 새로운 조합이 필요하다고. 야, 어머 세상에. 세상에, 세상에. 귀여워. 어머 세상에. 오. 아, 이렇게 하니까 짜장 떡볶이가 되네. 짜장 엽떡.
야, 진짜 우리 둘 다 푸짐하다.
야, 우리 돼지 아니야? 이거는 진짜 엽떡을 새로운 음식으로 만든 거지. 먹어볼게.
약간 사천 짜장 같을 것 같아. 매콤한 짜장면 같아? 맛있어? 이 핫도그랑 떡볶이가 엄청 잘 어울린다고. 난 역시 유행하는 토핑을 따라가야지 실패가 없어.
야, 즉석떡볶이 진짜 오랜만이다.
진짜.
아, 오늘 많이 먹자.
아, 맛있겠다. 아, 떡볶이는 또 이렇게 조리해 먹는 맛이지.
야, 이거 봐. 맛있어, 맛있어.
맛있다.
맛있지?
야, 너 근데 저번에 내가 필기 보여주는 대신 빵 사주기로 했잖아. 왜 안 사줘?
까먹은 줄 알았지? 아유, 되게 기억력이 좋구나?
당연하지. 이런 건 다 기억해.
아이, 그래, 알았어. 그럼 내가 떡볶이 내가 사줄게.
그래. 네가 사줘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.
그래? 난 맛이 없어졌어.
맛이 확 달라졌어.
그래?
정말 맛있다 오늘.
많이 먹어, 친구야.
고마워. 아, 진짜 배부르다. 다 먹었다. 이제 가자 우리.
뭔 소리야? 볶음밥 먹어야지.
볶음밥?
응.
아, 배부른데?
야, 볶음밥 안 먹으면은 즉석 떡볶이집 왜 왔어?
너 돈 많이 나와. 안 먹을게.
아, 나 진짜 열받아. 야, 너 절교하자.
뭐라고?
나 볶음밥 있는 집에서 볶음밥 안 먹고 가는 거 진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.
아, 미안해. 먹자.
아, 진짜 진짜 화난다.
미안해, 미안해.
볶음밥 필수거든?
알았어, 알았어.
볶음밥, 볶음밥. 와, 야, 볶음밥 냄새 봐. 이거 안 먹었으면 되겠니?
오. 배부른데 또 먹어야겠다.
그래. 솔직히 즉석 떡볶이는 볶음밥이 다 하는 거야. 아, 야, 맛있다, 맛있다.
뜨거워, 뜨거워. 와, 진짜 맛있어.
맛있지? 야, 즉석 떡볶이는 진짜 볶음밥 안 먹고 집에 가면 벌 받아.
나 경찰서 갈 뻔했다.
그래, 조심해줘.